때는 이천십칠 년 메가박스 덕천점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에, 여기에는 이제 컴포트라는 관이 존재해요. 그 구관이었나 뭐 아무튼 그 이렇게 막 의자 앞에다가 뭔가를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책상 같은 게 존재하는 데란 말이야. 그래서 막 여기에다가 막 콜라, 뭐 나초, 감티, 오다리 뭐 이런 거 편하게 먹으라고 좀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날 무슨 영화를 봤는지 기억이 안 나. 근데 액션 영화였던 것 같아. 관객 수도 뭐 다섯 명인가 그렇게 해가지고 막 얼마 없었고, 아침 열 시 반 영화였는데 나는 이제 그냥 그 앞에 있는 투썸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사가지고 그냥 가볍게 갔어요. 다 보고 이제 그 밑에 층에서 밥 먹으려고. 그 덕천 육호화가 칠 층에 영화관 그 매표소가 있고, 그리고 육 층에 이제 막 이렇게 뭐 고메 스트리트 이래가지고 막 밥 먹을 수 있는 데 있단 말이야. 그래서 거기서 밥 먹으려고 했는데, 자, 표를 이렇게 검표를 하고 들어가서 앉았습니다. 휴대폰을 짤깍짤깍 보고 있었는데, 자, 멀찍이서 등산복을 입으신 중년의 부부분께서 입장을 하십니다. 일단 극장이 좀 어두웠는데 선캡이랑 선글라스를 쓰고 오신 것부터가 범상치 않았어요. 그 왜 그런 거 있잖아. 그 앞에 그 저 목, 목 쪽에 그 가슴 쪽에 이제 자크 있는 그 등산복 알죠? 그 아저씨들 많이 입는 거. 그거 입고 이렇게 오셨거든요. 바람막이랑 해가지고. 왜 아침 조조 영화를 보러 오는데 등산복 풀착에다가 선캡, 선글라스, 그리고 무슨 그 등산 막대기 같은 거랑 배낭을 메고 오셨는지 잘 모르겠어요. 뭐 끝나고 등산을 가시려는가 뭐 아무튼 이제 뭐 영화가 시작되기 전에 뭐 좀 이렇게 치킨 이런 거 먹을 수 있죠. 왜? 그 당시에 치맥 세트를 그 매, 매점에서 팔았으니까 관에서 좀 먹을 수 있게끔. 그 부부 관객들은 일단 그 제 앞, 앞 자리였어요. 앞에 앞에 자리였어요. 자, 봉다리에서 뭔가 주섬주섬 꺼내세요. 근데 스티로폼 빠개지는 소리가 나요. 빠그작 뻐득 뻐득 소리가 나요. 막 빠그작작 소리가 나. 만두를 사갖고 오신 거야. 어, 그 메가박스 옆에 울타리 없는 만두집이라고 이제 만두 가게가 있어요. 맛있어. 근데 여기서 먹으면 안 되지! 아니, 다 좋아. 다 좋아. 만두 냄새 나는 것도 좋아. 어, 그래. 물론 만두 냄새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 그럴 수 있다고 쳐. 이제 광고 한 두세 개 남았었나? 앞에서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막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그 보면은 만두가 일반 피만두가 있고 왕만두가 있어요. 그 알죠? 피에 쌓여져 있는 그 피만두 얇은 거. 그거랑 그 빵처럼 돼 있는 왕만두 그게 있는데 그걸 이제 한 팩씩 사오신 것 같아요. 이 왕만두를 손에 드신 채로 뜨거웠는지 그 입에서 머금으면 나는 소리 있잖아. 그 막 그 국밥 같은 거나 뭐 뜨거운 거 막 그 안에 이렇게 막 그 뜨거운 소 같은 거 있, 이렇게 소 같은 음식 먹으면 나는 소리 있잖아. 그걸 계속 들려주시더라고. 이 소리 계속 들려줘. 자, 여러분, 이쯤 되면 거기에 모든 정신이 쏠려. 정말 털끝 하나까지도 그 좌석에 신경이 쓰이게 돼. 아, 그 만두 싸온 거 고무줄 이렇게 팅 하고 푸는 소리까지도 개짜증나고, 하는 소리까지도 존나 짜증나는데 거기에다가 활용 정점으로 만두 간장 플라스틱통 열 때 나는 그 까가각 소리 있죠, 그거. 까가각 핑 하는 소리 그거. 아 씨발 그 소리 딱 들리는데 영화를 시작하는 거야. 존나 아 오늘 덕천점에 첫 영화를 보러 오신 걸 환영합니다 하고 축포를 씨발 간장으로 쏘는 거야. 얘기를 했지. 저기요 죄송한데요 만두 소리가 너무 커서요 라고 하니까 아 죄송해요 미안해 이러고 뭔가 조심하려고는 하시는데 들려. 그 왜 앞에 영화 시작하기 전에 인트로 나오잖아. 뭐 메가박스면 뭐 메가박스 인트로 나오고 롯데시네마면 롯데시네마 그 빠바바바바밤 빠바밤 하는 그 인트로 나오잖아. 그 몇 세 이용가 나오고 나면은 적막이 한 번 있잖아. 아예 그 영화 화면 다 꺼져 있고 아무 소리 안 들리고. 근데 앞에서 진짜 개 조심스럽게 소리가 들려 씨바. 아 씨바 박진영이야? 공기 반 소리 반이야? 그래도 조심스럽게 드시는 게 느껴져서 그냥 봤어요. 이런 경우는 처음이었어. 조심스러운 진상, 노력하는 진상. 자, 영화 앞에가 좀 시끌시끌했어요. 막 와장창창 하니까 조금 집중이 됐어. 다 드셨나봐. 스티로폼 빠개지는 소리가 다시 들리는 거야. 빠그작짝짝 빠그작. 아 씨발. 아 끝났나봐. 아 다 버렸나봐. 됐어. 어? 비닐 막 씨발 막 막 그 하는데 됐어. 괜찮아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은 내가 앞에서 복선 깔아놨던 걸 잘 기억해야 돼. 등산복. 야, 배낭에서 갑자기 오이 그 손가락 마디 크기로 자른 거랑 막걸리가 나오더라. 여기서부터 이제 영화 감상이 아니지. 먹방 유튜브 직관하는 느낌이지. 와, 어찌나 찰지게 씹으시던지. 야삭 야삭 당근 까다다닥. 이야, 건강해지는 소리가 스피커를 뚫고 관을 메워 씨바. 건강해질 거면 그거 들고 산을 타라고. 영화관으로 오지 말고. 저는 여기서 정신을 그만 잃어버리고 밖에 나가서 알바하시는 분을 불러왔어요. 근데 뭐, 아, 영화를 보는데 앞에서 계속 음식을 너무 시끄럽게 드세요, 이렇게 조리 있게 얘기한 게 아니라 나도 정신이 나가가지고 저기요 안에 막걸리 당근 드시는데요? <laughs> 이렇게 두서없이 얘기를 한 거야. 그렇지, 꽤나 직설적인 화법으로 민원을 박아버린 거임. 그래서 네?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라고 해가지고 영화 보는데 앞에서 당근을 드세요 막걸리랑요 그랬더니 주류반이 매점에서 상관이면 안 되는데 들고 가셨냐, 직접 보신 거냐 라고 해서 예, 제가 두 눈으로 똑똑히 봤습니다 라고 하니까 이제 들어가가지고 제지를 하더라고. 곱게 안 나가지. 그때 다섯 명인가 있었거든. 나, 그 관객 두 분, 뭐 이렇게 부부분 해가지고 다섯 명인가 있었거든. 계속 막, 아 조용히 할게요, 안 무면 되잖아요 막 실갱이 하다가 나머지 분들이 아 좀 그냥 나가요 이런 식으로 눈치를 주니까 그제서야 주섬주섬 챙겨서 나가시고 제가 이제 안고 한 시간 있다 영화가 끝났어요. 뭔 내용인지 기억도 안 나. 아니 씨발 이왕 먹을 거면 자자 버스 와갖고 만두 하나씩 잡수 있어 오이도 하나 안 할래 하든가. 니니 그 오징어 득빵 먹나 가온나 만두랑 비비먹고로 이야 찹찹찹 어디 가서 이런만 못 본대 하든가. 아니 진짜 애매하게 눈치 있는 게 더 열받아. 알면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래서 영화 내용도 하나도 기억 안 나고 그분들이 만두를 어떻게 뜯는지 배낭의 내용물이 뭐였는지만 기억이 나는 이천십칠 년의 어느 하루였습니다. 무슨 영화 봤냐고? 만두밖에 기억 안 난다니까? 그 뇌가 너무 충격을 받게 되는 기억이 있잖아. 그러면 그날 있었던 일들이 다 통으로 사라진다는 뭐 그런 얘기가 있어. 그 왜 기기가 충격을 너무 많이 받으면 세이브 파일이 날아가는 거지. 근데 울타리 없는 만두집 맛있긴 해.